정말인가요?
당연하지. 선배가 좋아하게 되어줄 가능성이 있다면 뭐든 할 거야. 그리고
<laughs> 나 이뻐?
이에 내버려둘 순 없어. 있잖아, 선배. 지금은 좋아하는 애 있어?
좋아하는 애?
그 질문 때 옛날이랑은 다르게 뜸을 들였어. 연애 경험 제로에 망할 선배라면 리리엘 코스프레를 보고서 리리엘을 좋아한다는 이엘을 좋아한다고 착각해도 이상할 게 없어. 그러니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. 리리사보다 먼저 코스프레로 선배를 꼬시는 거야.
그럼 타치바나 양은 미리엘라를 해줬으면 하는데요.
예! 미래를 하려면 그 친구 악마 리리엘이 아니고?
제 리리엘이랑 공동으로 찍고 싶어요.
아직도 읽고 있구나.
나 리리엘 하고 싶어.
어? 분명 미리엘라가 어울릴 거예요.
예! 선배는 리리엘을 좋아하지. 그니까 나 리리엘 하고 싶어.
어머나, 왜 선배가 리리엘을 좋아한다 해서 하고 싶은 거예요? 선배를 좋아하세요?
선배를 좋아하니까 선배가 좋아하는 캐릭터로 주의를 끌고 싶다고 라고는 말 못해. 리리엘을 좋아하니까.
할렐루야! 알았어요. 양보할게요. 의상을 조정해 올 테니 이거 입어보세요.
나 미리엘라면 될 거야.
어? 어째서죠?
저기 선배!
어?
미리엘라는 좋아해?
당연하지!
리리엘한텐 바람 안 핀다면서.
리리엘은 섹시잖아. 미리엘라는 내 여동생!
여동생은 안 된단 말이야!
에?
하지만 여자애라든가 귀엽다라든가 인식하고 있는 만큼
그럼 타치바나 양, 오늘 바로 재료를 살 거라 치수만 제게 해주세요.
만들려고 지금부터?
네, 전부 직접 만드는 거라서요. 커스텀 응집물 30cm에 스트레치 에나멜 70cm, 고무 테이프랑 매질로 미장실.
잠깐, 그럼 얼마나 걸리는 거야? 몇 개월이나 기다리라는 거야?
그러게요. 전면적도 넓진 않으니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 볼게요.
뭐 진심?
진심?